충분한 의견 교환을 했습니다.
네, 나라 밖에서 코로나십구 재유행에 이어서 삼 차 유행이 시작된 것 아니냐, 이런 우려의 목소리가 높습니다. 최영일 시사평론가, 김정윤 시사캐스터와 계속해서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자, 지금 뭐 세계적으로 코로나십구가 삼 차 유행이 다시 시작된 것 아니냐 이런 지적이 나오는데 미국 뭐 이런 데 말고 일본까지도 지금 퍼졌어요?
네. 네. 네, 굉장히 심각합니다. 뭐 멀게는 미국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하루에 십만 명씩 나오고 있고 어제는 십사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프랑스는 이미 의료 마비가 와서 이제 환자를 독일로 이송하고 있고요. 이탈리아는 그 누적 환자가 백만을 넘겼습니다. 가까이는 중국 같은 경우에는 종식을 선언을 했었는데 지금 신규 확진자 다시 나오고 있고요. 일본은 하루에 천오백 명씩 지금 신규 환자가 나오면서 내년으로 미뤄졌던 도쿄올림픽 개최도 불확실하다, 뭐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미국 같은 경우 이게 맞는 숫자인지 모르겠는데 신규 확진자가 십사만 명?
음.
이게 맞는지 모르겠어요.
네, 맞습니다.
어쨌든 어, 그래?
하루에, 하루에 그렇습니다.
하루 십사만 명입니다.
자, 근데 대선 때 그 과정을 보면 사람들 마스크 안 쓰고 뭉쳐 다니고 그러면서 그때부터 다 야, 나중에 이거 큰일 나겠다라는 얘기 나왔는데 그게 대선 때 우려가 반영됐다고 봐야 되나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지금 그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가 오천만인데요.
네.
그중에 오분의 일, 천만 명이 지금 미국에서 나오고 있고요.
네.
미국 인구 백 명 중에 세 명이 지금 확진이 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추세면은 지난주와 이번 주를 비교해도 십 퍼센트씩 증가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바이든 정부 출범하기 전에 의료 대란 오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아, 미국 상황 굉장히 심각합니다. 자, 미국 각 주에서 그래서 이제 봉쇄 조치에 들어갔다는 그런 소식인데요. 자, 한번 각 주에서 어떤 얘기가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So tonight, I've signed Executive Order ninety-four, advising Wisconsinites to stay home to save lives. We must get back to the basics of fighting this virus just like we did last spring. And it starts at home. Our bars, restaurants, small businesses, families, and farmers will continue to suffer if we don't take action right now. Our economy cannot bounce back until we contain this virus.
And based on our current case numbers, we can't wait for a vaccine to get this deadly virus back into a manageable level. The only proven way to control the current widespread transmission of COVID is to decrease mobility. That means staying home as much as we possibly can. If we don't come together at this moment, I will be forced to take stronger action in fourteen days.
자, 바이든 당선인이 이제 코로나십구 티에프까지 이제 꾸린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티에프만 꾸릴 게 아니라 완전히 태세를 바꾸지 않으면 이 확산세가 멈춰지지 않을 것 같은데 트럼프는 또 제대로 도와줄지도 또 궁금하고요.
네. 네, 네. 도와주지 않았죠. 사실은 대선 이전부터도 코로나십구에 대해서 방임하다시피 해서 지금 하루 십사만 명이 나오게 된 거고요. 유세 때 보면은 이제 트럼프 대통령의 유세 현장은 거의 뭐 코로나와 무관했습니다.
음.
밀집해서 외쳤고 비말이 튀었고 그래서 코로나십구 때문에 패배했다. 이런 이제 패인 분석도 나왔는데요. 지금 이제 바이든 캠프는 다르죠. 지금 현재 인수팀을 꾸렸는데 코로나 티에프가 첫 번째 공약이기도 합니다.
네.
이 안에는 지금 머시라고 하는 인물, 예, 과거에, 예, 과거에 이제 그 미국 정부에서 공중보건 서비스 단장을 지낸 인물하고 조지 더블유 부시 대통령 때 에프디에이 국장을 지낸 캐슬러라는 인물, 그리고 이제 예일대 교수까지 삼 인 의장단으로 돼 있는데 이미 이 저 대선 기간에 매일 코로나 브리핑을 했었습니다.
네. 네.
근데 여기에 주목받는 인물이 열세 명의 태스크포스가 만들어졌거든요.
네.
릭 블라이트라고 하는 인물이 들어있는데 이 사람은 이게 생명의약품 연구개발단의 국장을 맡았던 사람이에요.
네.
그런데 트럼프 행정부에서 그런데 이 하이드로클로록신이라고 하는 약, 트럼프 대통령 이거 먹었, 먹다가 중단했습니다. 이거 치료제로 효과 없다라고 주장하다가 이 트럼프 대통령의 눈밖에 나서 좌천성 전보가 됐고요.
네.
또 무슨 얘기를 했냐면 무증상자라든가 혹은 가난한 소외계층을 위해서 검사를 강화해야 된다 그랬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안 된다. 네.
우리나라 저 전문가들이랑 비슷한 얘기를 한 거네요.
맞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 본인의 의지와 상관없이 사직서를 제출했다.
네.
내부 고발자로 지금 통하는 인물이에요.
네.
지금 이제 티에프에 합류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계획은 지금 촘촘하게 짜고, 자, 마스크를 쓰세요, 집에 머무르세요 하고 있지만 지금 문제는 이제 행정부를 아직은 접수하진 않은 상황이죠.
네. 행정부를 접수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게 이제 제일 큰 관건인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자, 유럽도 마찬가지입니다. 이탈리아 같은 경우에는 의사협회장이 의료 시스템이 붕괴될 위기에 처했다.
네.
지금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제가 기억하기로는 이탈리아가 한동안 창궐 했다가 많이
음,
맞습니다.
잠잠해졌었던 걸로 아는데 왜 다시 이렇게 문제가 되고 있는 거죠?
지금 그 처음에 일 차 확산기 때 이태리가 그 유럽 쪽에서는 가장 먼저 가장 심한 타격을 받았었는데
맞아요.
네.
조금 나아지면서 여름에 좀 주춤했습니다.
네.
그런데 가을로 들어가 오면서 지금 한 달 사이에 지금 같은 추세라면 거의 사망자가 일만 명까지 갈 수 있다 이렇게 어, 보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의료 붕괴가 눈앞에 있습니다. 그래서 정부에서도 국가적 비극이 임박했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말씀드렸다시피 이탈리아, 프랑스 다 그 의료 체계가 거의 붕괴 상황이기 때문에 현장 상황이 심각한데요. 먼저 현장 상황 보고 오겠습니다. 이탈리아 나폴리 상황인데요. 병원 밖엔 이렇게 입원을 기다리는 환자들이 긴 대기 행렬을 이루고 있습니다. 진료가 지연되면서 호흡조차 힘든 환자들에겐 병원 측에서 아예 산소호흡기를 나눠주고 있습니다.
Non esiste che mio padre viene, lo ricovero per altre patologie, che deve essere curato.
하루 육만 명이 넘는 확진자가 쏟아지고 있는 프랑스 역시 의료 시스템이 한계에 다다랐습니다. 더 이상 환자를 감당할 수 없게 되자 오백 킬로미터나 떨어진 독일로 제트기까지 동원해서 환자를 실어 나르고 있습니다.
L'inquiétude parce qu'actuellement ici, euh, on n'a aucun signe euh, d'amélioration des perspectives. Il y a une semaine, on était encore à vingt-cinq lits. Euh, là, on est passé à trente lits il y a peu de temps. Euh, et les trente lits sont quasi occupés. Euh, si ça continue comme ça, euh, peut-être qu'on va être complètement débordé. Euh, donc on est euh, la perspective à court terme, là.
자, 이번에 일본 상황 좀 짚어보도록 하죠. 일본 하루 신규 확진자가 한 천오백 명 수준이라고 하는데 미국 같은 데보다는 규모는 작지만 확산세가 워낙에 커서 삼 차 유행으로 보는 시각도 있다고 하는데 이게 상황이 심각하다 보니까 그 중국 체조사, 아, 체조단이 입국하는 과정에서 방호복을 입었는데 이게 거의 의료진 수준으로 입국하는 상황이 벌어졌다고요?
네. 네. 예. 네. 지금 보시는 사진인데요. 저 방호복을 보면 의료진인 줄 알죠. 코로나 바이러스가 창궐하는 지역에 투입되는 네, 이 중국 체조 선수단입니다.
운동선수들이에요, 저게.
그런데 이 내년 여름에 지금 도쿄 올림픽이 어쨌든 일 년 미뤄져서 예정돼 있기 때문에 일본으로 들어갔는데 도저히 바이러스 때문에 이제 그냥은 들어갈 수 없다.
네.
저렇게 완전히 철통방어를 하고 들어간 거고요.
네.
저 장면이 오히려 더 굳이 들어가서 했을까? 중국 네티즌들의 반응입니다.
음.
자, 그런데 이제 일본에서는 의료 전문가들은 이미 제삼 파라고 불러도 손색이 없다. 제삼 파는 우리말로 삼 차 대유행이라는 뜻이고요.
음.
지금 어제 하루 천오백사십칠 명 나왔는데 이게 지금 팔월 이후에 최대치로 증폭하고 있는 겁니다.
네.
도쿄만 삼백십칠 명대. 그런데 이것도 팔월 이후 삼 개월 만에 이 도쿄가 삼백 명 이상을 넘긴 겁니다. 지금 일본은 상당히 심각한 상황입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세계를 들썩인 반가운 소식이 나왔습니다. 화이자가 개발 중인 백신의 효과가 구십 퍼센트가 넘는다는 그런 소식입니다. 전문가 연결해서 자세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대 목동병원 호흡기내과 천은미 교수 연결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자, 화이자에서 삼 상 시험에서 효과가 구십 퍼센트를 넘긴다. 이 정도 구십 퍼센트라는 수치가 어떤 의미 있는 수치라고 좀 볼 수 있나요?
네, 그렇습니다. 에프디에이에서는 이번 코로나 백신이 오십 퍼센트만 넘으면 승인을 하기로 했습니다.
네.
그런데 화이자에서 이번에 구십 퍼센트가 넘는다고 말을 하는 거는 위약군에서 감염이 구십 퍼센트가 되는 거고 약물을 투여한 군에서는 십 퍼센트만 감염이 됐다는 겁니다.
네.
예를 들어 홍역같이, 어, 면역이 되는 경우에는 구십삼 퍼센트 정도로 굉장히 강력한 면역인데, 어, 굉장히 높은 거죠. 그리고 삼상 같은 경우는 기저질환자나 유소아, 다민족을 포함해서 진행을 하는 그런 시-, 임상 실험이 됩니다. 그것에서 구십 퍼센트가 나왔기 때문에 네, 상당히 좋은 효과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삼 상이면 이제 마지막 단계라고 이해를 하고 있는데 현 상황에서 구십 퍼센트 넘기 때문에 최종 결과가 나올 때까지 이 수치가 계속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고 봐야 될까요?
어, 그렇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지금 아직까지 부작용 면이나 그런 것이 이 결과는, 어, 두, 이 회 접종 후에 마지막 접종 후 일주일 후에 지금 나온 결과이기 때문에 앞으로 두 달 정도가 더 시간이 필요하겠습니다.
네.
그 경우에 조금 지금보다는, 어, 유효성이 떨어질 확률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 두 달을 또 지켜봐야 되는 그런 상황이군요. 자, 보관 여건을 놓고 지금 실효성 논란이 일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영하 칠십 도 이하에서 이 효과가 크다 이런 보도가 나오고 있는데 이제 일반인 생각에서는 잘 이해가 안 됩니다. 어떻게 칠십 도 이하에서 병원에서 그거를 보관할 수가 있지라는 생각이 드는데 통상 이런 여건 속에서도 그런 백신들을 잘 보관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까?
어, 국내는 아직까지 이런 백신을 초저온인 마이너스 칠십 도에서 보관하는 그런 건 없습니다. 대부분의 백신은 우리가 이 도에서 팔 도에서 보관을 하기 때문에 어, 그렇죠.
영상이요? 네.
어렵죠. 특히 미국 같은 경우도 굉장히 유수의 대학병원에도 이러한 초저온 상태의, 어, 냉동 기술이 아직 없고 보관료가 없기 때문에 화이자에서 나오는 백신을 보관하기 위해서 화이자 자체에서, 어, 이런 운송 기구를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국내라든지 아프리카나 이런 개발도상국 같이 좀 그런 곳에는 이 화이자 백신이 사용되기가 조금 어려울 수도 있다. 그래서 하지만 이 백신이 화이자만 있는 것이 아니고 앞으로 좀 그냥 일반 냉장 온도에서 보관이 가능한 그런 다른, 어, 회사의 백신들이 개발되고 있기 때문에 너무 이 냉동 보관에 대해서 걱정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아, 그럼 교수님 말씀대로라면 저 제품은 우리나라에서 실용화될 가능성이 높지 않다고 봐야 될까요?
어, 그렇지만, 어, 굉장히 높은 지금 그 유효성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네.
앞으로 개발되는 백신들이 얼마나 유효성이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만일에 화이자 백신이 구십 퍼센트의 이런 예방 효과를 갖고 있다면 국내에도 이런 냉동 어떤 기술을 도입해서라도 일부는 우리가, 어, 수입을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국내에서도 지금 백신 개발하고 있잖아요. 국내 상황은 지금 어떻습니까?
아, 국내 백신은 지금, 어, 두, 세 개가 지금, 어, 개발이 되고 있는데요. 하나만 지금 임상 일상이고 두 개는 임상 일상을 신청한 단계이기 때문에 국내 백신은 아마 내년 말이 되어야지만 우리가 사용할 수 있을 정도라, 어, 이러한 코로나십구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당분간은 해외 백신을 수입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우리나라 코로나 상황 좀 얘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계속해서 세 자릿수 신규 확진자 계속 나오고 있잖아요.
네.
지금 이 상황이 계속 어, 좋아지지 않는 이유가 어디에 있다고 보십니까?
어, 우선은 겨울이 오고 있기 때문에 바이러스의 생존력이 높아지고요.
네.
해외 덴마크 사례를 보더라도 이 바이러스가 다른 동물을 거치면서 새로운 변이를 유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점이 큰 문제가 되고 또 겨울이 되니까 사람들의 인체 면역이 떨어지면서 실내로 같이 모이고 또 환기가 안 되는 곳에서 이제 감염력이 전파가 빨라지는 거죠.
네.
그리고 해외에서의 상황이 안 좋다 보니까 해외 입국자도 많이 늘어나고 있고 이러한 여러 가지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을 해서 앞으로 우리나라의 코로나십구는 확진자가 늘어날 확률이 조금 높다고 생각합니다.
아, 지금보다 더 줄어드는 게 아니라 오히려 지금보다 더 늘어날 가능성이 더 높다는 그런 전망이신 거네요?
맞습니다. 지금의 일 단계에서는 일상생활을 거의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사람과의 접촉을 피할 수 없고 바이러스의 생존력은 증가하기 때문에 이론적으로는 예, 증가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네. 자, 그렇다면은 현재 거리두기 단계를 지금보다 빨리 격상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네, 지금 지방 같은 경우는 이미, 어, 사 개 지역에서 일 점 오 단계로 격상을 했습니다.
네.
수도권은 여러 가지 이제 여건 때문에 바로 격상을 하지 못하고 있는데 그러한 경우에 더 문제가 될 수가 있죠. 수도권은 한 번 백 명이 이백 명, 삼백 명이 되게 되면 그 숫자만큼의 감염이 있는 것이 아니라 훨씬 많은 지역에 많은 지역사회 감염이 생활 속에 지금 파고들어 있기 때문에 더 조절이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 확산세를 잘 추이를 보고 정부에서, 어, 사-, 그 거리두기 단계를 격상하는 것을 좀 고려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정부에서 거리두기 격상을 이번 주에 고려를 해봐야 된다라는 말씀까지 들었습니다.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천은미 호흡기내과 교수와 말씀 나눴습니다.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